남동생을 위한 특별한 결혼 선물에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매 사랑에 관한 감동적인 이야기. 결혼은 누구에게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신랑과 신부가 함께 만들어 나갈 미래는 기쁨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들의 행복을 축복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응원은 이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하지만 어떤 결혼식에서는 단순한 축복과 응원을 넘어 예상치 못한 특별한 선물이 주어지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남동생을 위해 특별한 결혼 선물을 준비한 한 자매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강혜연과 강동훈은 제주도 제주시에서 태어나고 자란 남매입니다. 두 사람은 어려서부터 매우 가까운 사이였으며 서로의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 속에서 자란 두 남매는 어릴 적부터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혜연은 동생에게 언제나 든든한 언니였고 동훈은 혜연을 깊이 신뢰하며 따랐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힘들 때는 언제나 곁에서 위로와 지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혜연은 음악을 사랑하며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는 열심히 노력하여 결국 걸그룹 이엑스아이디와 베스티의 멤버로 데뷔하게 되었고 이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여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동훈은 이러한 언니를 보며 자라며 자신도 꿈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하여 좋은 직장에 취직하였고 마침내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동훈의 결혼 소식을 들은 혜연은 기쁨과 동시에 남동생에게 특별한 결혼 선물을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남동생의 결혼이 단순한 인생의 한 장이 아니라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는 시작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혜연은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한 끝에 남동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집을 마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한 작은 집을 구입하기 위해 혜연은 오랜 시간 동안 모은 돈을 사용했습니다. 이 집은 단순히 결혼 선물로서의 의미를 넘어 남매가 어릴 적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이 담긴 곳과 가까운 장소에 위치해 있어 더욱 특별했습니다. 혜연은 남동생이 결혼 후에도 이 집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혜연은 이 깜짝 선물을 결혼식 당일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남동생과 그의 신부가 이 선물을 받았을 때의 반응을 상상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혼식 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결혼식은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하객들은 신랑과 신부의 행복을 축복하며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혼식의 하이라이트가 찾아왔습니다. 혜연은 무대에 올라 남동생과 신부를 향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하객들은 기대와 궁금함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혜연을 바라보았습니다.
혜연은 차분한 목소리로 동훈아, 네가 어릴 적부터 꿈꾸던 삶을 이제 시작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자랑스럽다. 너와 내 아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이 선물이 두 사람에게 작은 보탬이 되길 바란다. 고 말하며 선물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주어진 선물은 제주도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한 작은 집이었습니다. 혜연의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집은 남동생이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그곳에서 사랑과 행복을 키워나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이었습니다. 남동생과 그의 신부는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하객들 역시 이 감동적인 순간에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혜연은 남동생을 꼭 안아주며 이 집에서 너희 둘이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언제나 너희를 응원할게 라고 말했습니다. 이 특별한 결혼 선물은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혜연의 자매 사랑은 그 어떤 말보다도 큰 감동을 주었고 이 결혼식은 오랫동안 회자될 특별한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그들을 위한 사랑과 지지가 함께하는 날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지를 보여줍니다. 혜연의 남동생을 위한 특별한 선물은 사랑이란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아름다운 예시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선물을 넘어 서로를 위해 존재하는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강혜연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다재다능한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실력과 함께 남다른 외모까지 갖추고 있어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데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강혜연의 음악적 실력과 외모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녀가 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강혜연의 목소리는 트로트 장르에서 매우 독보적입니다. 그녀의 음색은 맑고 청아하면서도 깊은 감성을 담고 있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감정선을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는 그녀의 가창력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특히 그녀의 노래 왔다야 는 강혜연의 이러한 장점을 잘 드러낸 곡으로 그녀의 부드러운 음색과 강렬한 고음이 조화를 이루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강혜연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감정의 깊이를 느끼게 하며 노래 속 이야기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강혜연은 또한 라이브 무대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는 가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안정된 호흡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고음에서도 흔들림 없이 전달되며 곡의 클라이맥스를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이러한 강혜연의 실력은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 표현과 만나 더욱 특별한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그녀의 실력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강혜연은 뛰어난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그 외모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강혜연의 외모는 사랑스러운 다람쥐상을 닮아 팬들에게 트롯 다람쥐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고 갸름한 얼굴, 또렷한 이목구비, 그리고 밝은 눈빛은 그녀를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의 강혜연은 그 매력이 배가 되어 무대를 환하게 빛냅니다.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미소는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며 관객들에게 친근감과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강혜연의 외모는 단순히 아름다운 것을 넘어 그녀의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강혜연은 또한 스타일링 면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마다 다양한 스타일링을 선보이며 매번 새로운 매력을 발산합니다. 때로는 화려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때로는 청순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무대에 서며 관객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스타일링은 강혜연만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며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처럼 강혜연은 음악적 실력과 외모 모두를 겸비한 아티스트로 그녀의 존재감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녀의 무대는 눈과 귀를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공연을 선사합니다. 강혜연의 매력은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함께 어우러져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펼칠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되며 그녀의 매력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혜연의 감동적인 이야기와 그녀의 음악적 실력, 그리고 매력적인 외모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따뜻한 마음을 지닌 사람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남동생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결혼 선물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강혜연의 목소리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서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또한 그녀의 외모는 무대 위에서 한층 빛을 발하며 그녀의 무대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강혜연은 이처럼 실력과 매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할지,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가 됩니다.
강혜연의 음악적 여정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감동을 전할 수 있었길 바랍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강혜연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